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좀 평소랑 다른 방향으로 캠핑 떠나보려고 하거든요. 가는 길에 찰스님 픽업을 해서 같이 떠날 거예요. 오늘도 안전한 곳에 가서 행복하게 캠핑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가서 봐요. 이제 찰스님 만났어요. 만나서 이제 운전 자리 바꾸고, 이번에 우리 목적지가 있나?
일단은
우선 바닷가 근처 해안도로 타고 쭉 가보려고 하거든요. 찰스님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선 드라이브 하면서 좀 안전한 곳으로 찾아보도록 할게요. 주문했어? 저희 박지 찾아서 가는 중에 지금 이제 아까 산 햄버거 따뜻할 때 먹으려고 지금 도구해수욕장에 잠시 들렀어요.
차도 많다야.
갈 수 있을까?
캠핑카 카라반 주차.
어디 어디? 우와.
아, 따로 있네.
우와, 좋다.
우와.
캠핑카랑 여기 보시면, 우와, 좋다.
우와.
캠핑카랑 카라반 주차할 수 있는 공영 주차장이 따로 있네요.
오, 재밌는데. 사람들 본다.
여기 주차장 텐트 설치 및 취사행위. 아, 여긴 주차장인데, 어머, 취사 금지인데 취사하시는 분들이 많아.
야, 좋네. 잠깐 햄버거 먹고 갑시다.
여기 도구해수욕장에 캠핑카랑 카라반 주차장이 있어요. 근데 주차장이라서 저희는 어차피 스텔스로 있을 거라 들어오기는 했는데 입구에 취사 금지, 텐트 금지인데 좀 치신 분들이 있기는 하네요. 보니까. 그런 부분은 좀 안타깝기는 한데 아무튼 이렇게 주차장이 있어서 스텔스 하기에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아까 햄버거 산 거 하고 감자튀김하고 좀 간단하게 먹고 또 다시 출발하도록 할게요.
어떤 햄버거?
진짜 좋게 나오네.
약간 좀 탄산하고
탄산 맛이.
탄산한.
I pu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on a rocket, now it's flying all the way to you. I pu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ting on a rocket, now it's flying all the way to you. I pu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on a
얘한테 가려고요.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와, 저기 멀리 상생에서 보인다. 저까지 가보자. 이게 왼손. 그리고 저기가 오른손. 아, 깡통 열차다.
도로도 이쁘.
응, 도로 예쁘다, 그치? 젖었어.
아, 진짜? 그렇네.
괜찮아. <laughs> 역광이다. 근데 그늘이라 좋다. 등지고 있어서.
테이블에 없니까?
응. 여기 한 팀 계세요. 텐트 캠핑 하시는 분들 계시고. 바다랑 가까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파도 소리 들리고 여기가 조금 더 프라이빗해서 이쪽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응. 어. 일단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져와. 짠! 아, 시원해. 짠. 짠. 내가 딱 원하던 거.
좋다네. 차를 타면서 이렇게 돌아다녀 봐야 돼.
그래, 이렇게 오늘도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좀 찾은 데잖아, 그치? 여기가 지금 바람 부니까 이거 나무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소리도 나고 바닷소리도 나고.
난 떨어지가. 안 떨어지가.
한번 내려가 볼래? <laughs> 밀어서 아! 소리가 나면 낭 떨어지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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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뛰어가면 길이 있는 거야.
<laughs> 아, 그래? 어, 아니야. 어,
<laughs>
누가 가르쳐주래?
내 생각에
어, 그러면 괜찮을 듯 하다. 월요일날 물어보고 해라.
스카이라이프 가면 어디서든지 텔레비 볼 수 있다는 거지.
주행 중에도 되고.
주행 중에도 볼 수 있고.
이,
내가 그 Z 플립을 하나 더 개통을 할까?
아니.
그 돈이다 그 돈이다. 삼성폰을 하나 살까? 50만 원짜리 핸드폰이냐 50만 원짜리 스카이라이프냐. 오늘 저녁은 삼겹살로 두루치기 해서 먹으려고 준비해 왔어요. 삼겹살하고 양념하고 야채하고. 자, 제육볶음 완성했습니다. 저희 이제 저녁 맛있게 먹어볼게요. 짠! 겉옷 하나 챙겨 입었어요. 그래서 저희 저녁 맛있게 먹고 이제 밖은 좀 추워가지고 깨끗하게 정리하고 캠핑카 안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제 캠프 안에 들어와서 오늘 간식 홈런볼이랑 블루베리 먹으면서 간단하게 간식 먹으면서 요새 현재는 아름다운가? 이 드라마 너무 재밌더라고요. 아줌마는 원래 이렇게 저녁에 일일 드라마나 주말 드라마 봐줘야 되거든요. <laughs> 요거 보면서 저녁 시간 보내도록 할게요.
근데 두 사람 왜 같이 앉아있지? 어쩌다 보니까 이게 그렇게 됐어요. 뭘 당황해. 미래 씨 남자친구
I found that photo in the sofa,
미래 씨 남자친구 있어? 응, 알아. 나지 마.
and it's from way back in 01.
얘 너무 깔끔하고 오지랖고 해.
So I guess there's much I never told you, like who I am, who I love, where I've been and where I came from. Grew up on 913 of Blue Rock.